네, 오늘 영상에선 로키 시즌2를 보고 갑작스럽게 생각난 한 가지 포인트를 짚어볼까 하는데요. 이 같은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기존의 He Who Remains가 정해놨던 사건만이 발생하는 신성한 타임라인에선 조금이라도 정해진 사건에서 어긋나는 사건이 발생할 경우 분기점이라고 판단돼 TVA 요원에 의해 제거되어 왔지만, He Who Remains가 관문을 돌파했다고 한 걸 기점으로 그 이후로 볼 수 있었던 타임라인은 과학자가 된 빅터가 존재하고 있던 것은 물론 B-15, KC, 모비우스, 오비가 존재하던 곳까지 대부분 분기된 타임라인이라고 표기된 걸 볼 수 있어 앞선 시즌의 이 장면을 통해 He Who Remains가 관리하고 있던 걸로 예상하고 있는 지구 616에선 더 이상 하나의 흐름으로 이루어진 신성한 타임라인만이 흐르고 있는 게 아닌 수없이 다양한 버전의 사건이 발생하는 분기된 타임라인들이 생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내용이 중요한 건 개인적으로 몇 년 전 업로드한 영상에서부터 지금까지 인피니티 워 당시 닥스가 봤던 약 1400만 개의 미래 중 하나의 경우만이 승리할 수 있었다고 한 건 타노스에게 승리하는 걸 말했던 게 아니라 무한대에 가까운 멀티버스 전쟁에서 생존하는 것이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무려 약 1400만 개의 미래를 볼 수밖에 없었던 것, 또 그렇기 때문에 닥스 2편 속 닥스 또한 이 인피니티 워 당시의 닥스가 지구 616 닥스에게 빙의한 상태일 것임을 예상했기 때문인데,
Can't control my powers.
You must be able to control it somehow. Even I could. Sorry.
You know it's ancient custom to bow in the presence of the Sorcerer Supreme.
Yeah, I'm aware of the customs.
이쯤 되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구 616의 신성한 타임라인은 애초에 단 하나의 사건만이 발생하는 곳이기 때문에 만약에 인피니티 워가 지구 616이라면 애초에 닥스가 무려 1400만 개의 미래, 즉 어차피 무조건 하나의 사건의 흐름만이 발생하는 신성한 타임라인으로 관리되고 있는 유니버스에서 1400만 개의 분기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 1400만 개의 경우의 수를 볼 수도 없었을 것, 또 그럴 필요도 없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To see all the possible outcomes of the coming conflict.
How many did you see?
14,605,000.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몇 년 전 영상부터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보고 있는 지구 616이 적어도 이 인피니티 워 당시와는 다른 유니버스인 걸 예상할 수 있을 것이고, 이는 엔드게임 전후를 기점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유니버스 중 일부는 기존의 지구, 즉 적어도 인피니티 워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유니버스와는 다른 곳일 가능성이 더욱 높다고 볼 수 있을 것이겠죠. 그리고 어느 시점부터 지구 616인 것이 강조되고 있는 이 616이라는 넘버링은
There are multiple realities, Peter. This is Earth, Dimension 616. I'm from Earth 833.
Our universe is 838, and we've designated yours 616.
본래 기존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메인 세계관의 넘버링이기도 하고, 이전에 발표된 적이 있는 공식 설정집에선 MCU가 지구 199999라고 한 적도 있는 만큼 만약 지구 199999가 부르기 힘들거나 하는 등의 이유로 MCU 메인 세계관의 넘버링을 바꾸고자 했다면 굳이 오랜 세월 이미 코믹스의 메인 세계관 넘버링으로 사용되고 있었던 616을 사용할 이유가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는 지구 616이 기존의 199999가 아니라 멀티버스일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이고요.
또 실제로 스파이더맨 어더버스에선 피터 B 파커가 속해 있던 곳이 지구 616B라고 표기된 걸 볼 수 있었고, 노웨이홈 당시의 사건을 지구 199999에서 발생한 사건이라고 칭하는 걸 볼 수도 있었기 때문에
Don't even get me started on Doctor Strange and the little nerd back on Earth 1999-99.
향후 MCU에서도 이 616이 실은 MCU를 뜻하는 616M이었다거나 하는 식으로 밝혀질 가능성, 나아가 Phase 4 이후에는 우리가 보고 있던 기존의 지구 199999와 함께 멀티버스인 616M, 또 쉬헐크 같은 제3의 멀티버스라고 예상하고 있는 곳의 이야기가 동시에 그려지고 있었다고 밝혀질 가능성이 아주 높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지구 616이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유니버스와 다른 멀티버스인 건 어느 정도 확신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우리가 기존에 봐왔던 유니버스의 넘버링이 지구 199999였을지에 대해선 완전히 확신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기존의 공식 설정집을 미루어 봤을 땐 그나마 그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적어도 인피니티 워 당시의 닥스가 기존의 지구 199999에 속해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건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 보고 있는 신성한 타임라인으로 관리되고 있는 지구 616은 다른 멀티버스로부터 분리된 걸 알 수 있었지만,
Once I isolated our timeline,
지구 199999라고 언급된 노웨이홈 당시엔 마치 신성한 타임라인과 매우 흡사한 형태의 고리가 위아래로 존재하는, 즉 캉의 변종의 유니버스가 겹쳐서 존재한다는 걸 처음 발견했을 때 표현했던 멀티버스와 매우 흡사하고, 또 신성한 타임라인과도 그 형태가 매우 흡사하다고 할 수 있는 형태의 마법을 사용했던 걸 미루어 봤을 땐 지구 199999는 616과는 달리 멀티버스와 분리되지 않아 다른 유니버스와 연관된 마법도 사용할 수 있는 곳인 점을 유추해볼 수 있어 그 가능성을 또 한번 기대해볼 수 있었고요. 아무튼 이러한 이유에서 닥스가 봤던 1400만 개의 미래는 우리가 보고 있는 Phase 4 이후의 작품들 중 일부이자 기존에 우리가 봤던 유니버스와는 다른 신성한 타임라인으로 관리되고 있던 멀티버스인 지구 616과는 다른 곳이었을 가능성이 높을 듯한데, 이에 대한 더욱 자세하고 다양한 근거들은 기존에 이와 관련된 영상을 정말 10여 개 이상 업로드해놨으니 재생 목록에서 지구 616과 199999에 대한 영상 참고해주시면, 또 굳이 재생 목록이 없더라도 일반 영상들 속에서도 이에 대한 자잘한 근거에 대해 자주 언급하는 편이니 다른 영상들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